호일 성일 성이 잘 부탁드립니다.
早くやるにゃ。時は展望なりにゃ。
아, 선방비 미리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방비 삼만 치즈 미션 성공! 선방했다. 이 판으로 선방할게요. 어, 재밌네. 마작 재밌네.
ぽんにゃ。
만 이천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가끔 잘 되다가도 슬럼프처럼 오더라고요. 파이팅.
파이팅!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다들 파이팅! 오야, 주도권 잡은 패. 하, 육색 내줄 사람 없나요?
にゃ、いけにゃい、ドラ猫が。
퍽이나 나오겠다. 안 나오겠죠? 이호통 갑시다. 삼면팅 타점 내리고 허리를 높이고. 오야, 오천팔백. 이통 나왔네. 쉣. 아니, 야, 이통 버리니까 이통 버리고 칠삭 버리니까 칠삭 나오고 지금 머리 대기 하는데 장난해? 오천팔백은 좀 짜치긴 하네. 그럼 뭐 육삭 나와가지고 만, 만 이천 해? 육삭 나올 것 같아? 에이치엔에이치엔님 육삭 나올 것 같아요? 이 바닥에? 오천팔백 짜쳐요? 말이 없네?
ひ、ふ、にゃ、にゃ。
오, 사, 삼, 몰라 레후. 답변 감사합니다.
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
표독해졌어 우. 아니야, 안 표독해. 표독해졌어 우. 후로도 에리카님, 저 표독해졌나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육삭 나오네.
かん。
노노노 멀쩡함. 감사합니다. 답변. 육삭은 근데 내가 육삭 버렸으니까 나왔겠지. 아니 일사칠 화려도 못하고.
にゃんぱい。
아니네. 아니 삼통 템파이 잡는 거 뭔데 육삭으로 안 버리고. 아니 삼통 후리팅인데 육삭 버리고. 근데 삼통이 이제 현물 생패라서 안 냈겠죠. 아이 쉣. 아, 운이 없다. 육삭 안 냈으면 육삭 안 나왔겠네. 잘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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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블도라 오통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 적도라 오통 빨리 안 와? 대답. 블럭은 일삼오에 적도라 오통 끝이라 칠삭 안 들고 갑니다. 안전패 백 들고 가요. 이거 백 할까? 오늘 이천 점대 찍나요?
リーチ。
뭐 그럼 내가 여기서 어? 사 등 사 등 해가지고 어? 삼 등 사 등 해가지고 이천 점대 찍는 걸 보고 싶어 했다는 거야? 배고픈 누나 이육육팔 님? 진짜 그래? 그런 걸 보고 싶어? 대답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죄송합니다. 대답 감사합니다. 수비합시다. 뚫 거 아니다.
ひ、ふ、にゃ、にゃ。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ぽんにゃ。のてんにゃ。
나보고 히토리 텐이네. 히토리 노텐이네.
천점 개추 개추 개추냐. 일천 아직은 더블유더블유이임 강등 직전까지 가면 수척해 져가지고 다들 놀리지도 않고 조용히 응원만 함.
야, 그땐 방송도 안 켜. 나 진짜 <laughs> 더블유더블유씨 안 하는 거는 방송 안 키고 뒷마작 하는 거야. 어. 일 년간 혼천을 찍기 위해 방송을 접고 올게요 하고 이제 알바하면서 혼천 찍은 다음에 다시 방송 복구, 복귀. 유튜브만 운영하고.
リーチ。
삼천 점 개추 개추 개추냐. 기운 내세요 유우.
チーニャ。
기운 내세요. 감사합니다. 내리자.
ひ、ふ、にゃ、にゃ。
아니, 없어.
あとじゅうまいだけ
진짜로 없어. 끝.
にゃ。ノーテンにゃ。
어, 리치봉 내꺼 수고. 리치봉 내꺼임 수고.
ポン。
내꺼라고. 내꺼라고. 어이, 에? 아, 이거 씨. 아, 이거 씨. 원래 보통이라면 그냥 팔육삭 바로 째는데. 아, 이것 때문에 이거 팔통풍 받고 간 칠삭 잡으면 맛있잖아. 아, 리치봉 두 개라서! 나한테 왜 그래? 패션 나한테 왜 그래? 나 삼천 점까지 떨어졌어. 육천칠백 점에서 삼천칠백 점 떨어졌다고?
シ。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나한테 왜 그래?
ポン。
나한테 왜 그래? 양페코? 따마, 따, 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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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마. 이페로 다마에 따마, 따마, 따마. 발은 내요? 발 있었으면 만수 이렇게 안 나왔어. 나한테 들어오네. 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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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마. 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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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마. 리치.
リーチにゃ。
어? 대사문 흡수? 아니, 량페코 여기서 날라가고, 아니 육만 론 받고, 아니 다마 탔으면 육만 뽑고 삼만 버리면서 안 쏘이고, 아, 개쓰레기 게임아.
ノもう逃げ場 は
하! 와, 아니 야, 이런 식으로 게임을, 아니 육구통이, 아니 내가 그냥, 야, 내가 앵간치 기다렸지. 내가 칠통 하나 보인 다음에 칠통 세 장, 팔통 세 장 확인하고 육구통 리치 걸었는데, 아니 장난해? 내가 뭐 생각 없이 한 것도 아니고, 나 방금 엄청난 생각이 있었어. 나도 나 나름대로 리치 다마 판단하고 육구통 어? 리치봉 있으니까, 하지만 칠통 세 장 했으니까 상가가 계속 미는 거 보이니까 상가하고 승부한 건데, 아니 그렇게 들어오면 어떡해. 승부 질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이 이상하잖아. <laughs> 누구한테 화, 화내는 거냐고요? 님들은 안 보여요? 나 오프라인 마작 알려주고 있는데 여기가 패산이고 여기가 왕패입니다. 여기를 영상이라고 해요 하니까, 아, 여기가 패산님이시구나. <laughs> 그거 보고 <laughs> 아씨, 무슨 뭐 신, 신을 뭐 영접한 것처럼.
아, 칠 통 진짜 쓰고 싶은데. 그렇다고 칠 통 세 개 죽었다고 팔 통 버렸다가 칠 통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나 기적을, 기적을 바라야 되는데.
チ。
여기서 멈춰야 되구나. 어, 오케이. 이게 진짜 어려워. 동삼국 만 이천구백 점에서 후로케어 하는 게 진짜 싫어. 근데 해야 돼. 왜야? 왜 why? 내 패는 쓰레기고 도라는 안 보이고. 이게 너무 싫어. 이 선택지가 너무 싫어. 근데 이거 선택지 안 하면 혼천 못 가. 이거 해야 돼. 이 선택지 해야 돼.
つも、よし。
그치. 잡아 타야 돼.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일천군 아무래도 이상해. 일천군이 혼천을 못 간다는 건 말이 안 돼. 우리같이 일 번가로 도망치자.
つも、チー トイ、ドロニ。
일 번가? 일 번가 안 돼. 일 번가는.
マンガン。
일 번가는 쉽잖아. 천하 일 번은. 토끼 복각 언제 해주냐고? 해주겠냐? 천하 일 번 쉬운 거 맞아? 나 염, 나 염양탁 사등률 십 퍼센트야. 어? 아, 일 번가 초대할 거면 일 번가 수준 올리고 와. 염양에서 성적 나오면서 주름 잡는 거 좀, 아니, 좀 주름 좀 잡으면 안 되겠습니까?
チ。
저 자존심 좀 올립시다. 일 번가 유전들 그것도 안 됩니까? 저 자존심 좀 올리, 올리면 안 될까요? 지금 자존심이 바닥인데요. 잘난 체 좀 하면 안 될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염양탁 사등률 십 퍼센트야. 다시 한번 반응해주세요. 나 염양탁 사등률 십 퍼센트야. 빨리 반응해주세요. 와, 캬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지린다, 아, 형, 감사합니다.
지린다 오빠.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으흐흐 빤스나 보여줘.
으흐, 빤스나 보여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급천재 유튜브 커뮤니티 멤버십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チ。リーチ。
아, 삼삭은 어차피 삼삭밖에 없고 사톤 사톤밖에 없는데 사톤이 좀 더 바닥적으로 안전해 보여가지고 삼삭 먼저 버렸어요. 삼삭, 그러니까 육삭하고 삼삭하고 있으면 이 형태에서 의미가 없어요. 자, 오통은 의미 있고 리치 걸어야죠.
リーチにゃ。ロン。
나이스!
早悪いね。リーチ。
훌륭해! 우라까지 아주 훌륭해!
ギエフ、ドラ。
좋아 좋아. 리치핑고 돌아. 삼천구백. 시원해 시원해. 동사고 가자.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전마 조커 된다.
하가 잘하네. 좋아 좋아. 승부 잘하네.
ボン。
좋은 승부였어. 패배를 인정할게. 육칠팔 삼색 대단해. 어떻게 보면 변장 변장 이향텐인가? 삼만과 육사? 그렇기 때문에 칠만을 가져가서 오육팔구만 들어왔을 때 일, 이만 째는 걸 생각하고 있는 건데 안 들어오지? 안 들어오지? 알고 있어? 안 들어오는 거 알아? 알아? 알아. 쉽게 안 줄 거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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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아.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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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만 들어오고 삼통타? 나이스.
까비. 탕에 붙였죠? 사통 빨리 내야 돼? 삼만 두 장 죽었는데 내야 돼? 왜 내? 내 왜 내? 사통 내야 돼? 싫은데? 쓸 건데? 이, 삼만 뽑을 건데? 안 낼 건데? 오통 나이스인데? 이, 삼만 버릴 건데? 삼육구통? 육통 아까위? 어? 육통 치받을 건데?
チーニャ。
삼색 좋은데?
ポン。
삼탕도 좋은데?
ポン。
안녕. 안녕.
ひにゃーにゃー。
야, 훌륭해. 아, 훌륭.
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
나이스. 훌륭해. 야씨. 으씨. 야, 짱이야, 니가. 어차피 육상 안 나왔어? 어, 육상 안 나왔어요. 육상 안 나왔어. 괜찮아. 육상. 훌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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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훌륭해. 아유, 훌륭해. 아, 너무 훌륭.
にゃんぱい。
아, 너무 훌륭해. 어, 너무 훌륭해. 아, 씨. 아주 훌륭해, 그냥. 게임 재밌어, 아주. 하가 잘하네. 사랑해. 사랑해, 마작아. 마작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아이, 어떻게 이렇게 재밌지? 아이씨. 아, 정말 숨막히는 승부였죠? 역시. 하가 실력이 좋네. 이페코 확정. 마지막 역전 기회. 내가 진다고 했어? 아니? 내가 질 것 같아? 쉽게 질 것 같아? 리치.
リーチにゃ。
리치 핑우 이페코 돌아. 이겨. 론.
ロンニャ。
리치. 일발. 핑우 이페코 돌아일. 우라우라.
一発にゃんぷイーペーコードラネコドラネコに
만 팔천.
はねにゃん。
부활. 다음. 돌아 구만. 나이스. 패 너무 안 좋았다. 패 피죠? 패 피고 일, 이, 삼, 삼 색? <laughs> 하나 하나는 버립시다.
ポン。
아, 폭 나와야 게임이 쉽다고 하더라고. 여기까지 하고. 이러면 발까지 버리고 수비합시다. 이렇게 독만 쓰자.
ロン。
음. 나이스.
チュンドラにドラ。
하가 이 자식. 남이국 돌아 칠사. 이러고 하가 오야 날리는 북풍. 리스크 있다.
ポンニャ。
슛. 리스크 있지만 하가 오야 날리는 북풍 할게요. 이 등 합시다. 이 등 포지션에 이 등 포지션 하고. 만약에 남삼국 남사국에 사기치면 일 등 하는 거고. 근데 그건 사기패 하는 거고. 일단 이 등 포지션 노립시다. 하나 둘 셋. 육삭 칠만. 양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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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통풍 하면 안 되고 팔통 육삭 안전패로 바꿔도 무방하고 이렇게 갑시다. 육삭을 조금 살리는 이유는 그래도 오삭 칠삭 돌아서 탕형 아니 뭐 돌았으면 좋지 않을까?
リーチ。
하가 빠르네요. 리치. 이만 안전패. 요걸 끊으려고 이렇게 빠르게 하는 겁니다. 끊을 수 있을까? 이만 상가에서 나온다 했을 때 오팔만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삼사육칠, 이삼사, 구구 다 안전패가 아니야.
捨てとかんと手遅れになる。
치받고 오팔만 텐파이.
チーニャ。
멈춰봅시다. 멈춰봅시다. 이오사, 이오사, 이삼삼사, 이삼오, 오팔, 육칠, 칠칠, 이오,
にゃいけにゃい、ドラ猫が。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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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칠만, 사칠만, 오육, 오육, 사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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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변칠, 변칠, 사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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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육, 오오, 육육, 낙하스지 육만, 칠만. 아니 모르겠네. 이거 칠만도 육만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ち
슛. 쓰레기 게임. 안녕 쓰레기 게임. 고슛. Thank you. 어차피 안전패 없어 지금.
ひふにゃにゃあとじゅうロンニャ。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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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ペ
동 한 장 죽었고 일만 한 장 죽었고, 샤보는 매수 체크 맨날 계속 해줘야 되고. 여기서 치토이 안 할 거면 머리 째는 거 있음. 근데 백까지 내주고. 삼, 사 이 정도면 일반형 봅시다. 한 장 죽은 일만 버립시다. 오야 안전패라 별로긴 했는데 동이 확실하게 안전패라. 일삼만 들어가면 패패해야 되니까 일삭 쪽 사육팔 양칸 잡고 이만 오팔만 핑우 쪽 허. 일천 마녀화됨 허. 천천히 갈까? 근데 이만 두 장 주워가지고 일삼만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더 넓게 봅시다. 천천히. 이유 물어보려니까 오늘의 전적 보니까 이해됐다. 맞아요. 맥락이 이해가 안 될 때는 증거를 어 마녀 수첩 <laughs> 일, 일천 수첩을 펼쳐서 보면 이유를 알 수 있어요.
リーチ、一瞬先見えた。
대면에 리치 오야 압도적 일 등의 리치는 도망가죠.
リーチ。
도망가죠. 칠삭 들어오고 오팔만 다 맡아다가 쏘면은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거의 그럴 리는 없지 않을까요? 거의 그럴 리는 없지 않을까요? 이게 왜 템파이야?
リーチ。
야, 묻힌 거 아니냐고.
ひふにゃにゃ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ツモいいね。
아쉽네. 삼만 안전했네.
リーチ、ツモ、ピンフ、ドラ、ドラに、ドラ。
아, 네. 이거 한 해만이면은 이 등 싸움이 날라가잖아.
羽モン。
ポン。
와, 이거는 뭐 타버린 죄다. 이거, 이거 활용하는 것보다 하가 어시스트 하면 되겠는데?
ポン。
사만 네 장 죽었어. 아, 이거 근데 한 해만 있지 않을까? 리핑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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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선점 개추 개추 개추냐. 날개를 펼쳐 일천 넌 할 수 있어.
날개를 펼쳐 일전던을 할 수 있어. 삼색? 리핑츠 삼색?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ポン。
이통풍.
ロン。
오케이? 잘했어.
ハツ。
사가리치 쏘이는 게 먼저인가요? 사가리치 유국이 먼저인가요? 쏘이는 게 먼저죠. 쏘이면 리치가 성립이 안 됩니다. 오케이, 삼 등.
たかが提やったとしても、見えた未来通りなら、私が先に上がるようやな。
아, 진짜. 와, 깔끔해. 아, 아주 만족스럽구만. 아주 만족스럽다. 아, 재밌네. 어떻게 이렇게 딱 삼천이야. 아이, 너무 좋아. 맞아, 얼마나 재밌어 이게.